자, 구백십육 번 세 실수 에이비씨는 자, 이렇게 에이비씨 순서대로 대소를 가지네요. 그리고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면 자, 단순하게 a, a 플러스 d, a 플러스 이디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지 않고요. 조금 센스 있게 b를 기준으로 해서, 그치? b 마이너스 d, b 플러스 d 이렇게 세수를 놓을 수가 있겠죠. 그쵸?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지금 a고 얘가 b고 얘는 뭐 얘가 c인 지금 그런 상황이야. 됐어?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세 수를 더했을 때 십오다. 그러면은 b 마이너스 d, b, b 플러스 d를 더하면 되겠지. 저 셋을 더하면 삼 비가 되니까 삼 비가 십오다. 그래서 삼으로 약분하면 b가 오가 되죠. 그쵸? 그럼 b가 오니까 여기에다 b 자리에다가 가 오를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 오 마이너스 d, 오, 오 플러스 d가 되는 거야. a, b, c가. 맞아요? 네. 그 다음 조건 나려보시면 a, b, c를 곱한 게 마이너스 오십오다. 그럼 얘랑 얘랑 얘를 곱해보자고. 오 마이너스 d랑 오 플러스 d를 곱하면 오의 제곱 마이너스 d의 제곱 합차 공식. 그지? 거기에다 마저 오를 곱한 게 세수의 곱이지? 그게 마이너스 오십오다. 오로 약분 가능하죠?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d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지급 넘어가고요. 마이너스 십일 넘어오면 삼십육. 그러므로 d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에요. 돼? 그런데 d가 마이너스 육이면 어떻게 돼? 만약에 d가 마이너스 육이라면 잘 보세요. d가 마이너스 육이면 a가 십일이 되고 b는 오가 되고 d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요 대소관계를 만족하지 못하게 되잖아. c가 제일 커야 된다며, 그치? 그러니까 d가 마이너스 육일 리는 없고요. d는 육이어야겠죠. 자, d가 육이면 어떻게 돼? d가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b는 오가 되고 d가 육이니까 오에다 육 더하면 c는 십일 이렇게 구해지겠죠. 그러면 대소도 만족하네. c가 제일 크니까. 됐어? 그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 일 더하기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이걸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죠. 이십육 더하기 백이십일이니까 백사십칠 답이 되겠죠?